델타 항공은 어제 저녁 7시 45분쯤 델타 항공 56편이 와이오밍 상공을 비행하던 중 강한 난기류로 경로를 변경했고, 결국 미니폴리스 세인트폴 국제공항에 비상 착륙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기내는 갑작스럽게 강한 난기류에 휩쓸리면서 크게 흔들렸고 안전벨트를 매지 않고 있던 승객들이 천장에 부딪히고 와인 카트와 기내식 카트가 공중으로 튕겨지고 쓰러지는 등큰 혼란을 빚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There was a little girl across the aisle from me that was just terrified. She screamed, "We're g o i n g to die! We're g o i n g to die!" So I was trying to keep her calm and. 해당 항공편에는 승객 275명과 승무원 13명이 탑승해 있었으며, 이 가운데 25명이 부상을 입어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한편 델타 항공은 탑승객들에게 필요한 모든 지원을 제공하고 있으며 승객들이 여행에 차질이 생기지 않도록 필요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